예수님 목사 손정원 목사입니다. 오늘은요, 창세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통해서 이죠, 노년의 이삭이 큰아들 에서에게 마음껏 축복하려고 하는 이 문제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 보겠습니다. 이삭은요, 정말 훌륭한 사람이었어요. 모리아산에 정말 아버지에게 같이 갔다가 그냥 번제 제단에 묶어가지고 올려놓는데 가만히 있었던 정말 그 정말 대단한 신앙. 거기서 옛사람이 죽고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는 그런 기적의 축복을 받았죠. 그리고 또 이삭이다 그러면 농사를 졌는데 백 배의 축복을 받았다는 그것도 있고, 또 하, 정말 우물을 갖다 메꾸는데 말이죠. 예, 또 우물을 찾으면 또 저기 블레셋 사람이 또 메꾸고, 두 번째 하면 또 메꾸고, 그 네 번째 가서야 그 사람이 쫓아오지 않으므로 우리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경을 넓혀줬다 하면서 뭐예요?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지나는 이삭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삭의 노년에 가슴 아픈 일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장자의 명분으로 인하여 에서를 축복하려고 했던 것, 이것으로 인해서 그 집안 내에 리브가, 그의 아내는 야곱을 좋아하고 또 이삭은 에서를 좋아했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말이죠, 리브가하고 이삭, 에, 에, 야곱이 작당을 해가지고 아버지를 속이고 말이죠. 아버지가 눈이 안 보이니까 그래가지고 장자의 축복을 뺏는 그런 놀라운 불행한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걸 통해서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자, 보면 이삭이 나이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제 이삭이요, 눈이 안 보이는 거야. 노년이 돼가지고 이제 돌아가실 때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이제 에서 큰아들을 불러다가, 쌍둥이지만 큰아들이죠, 에서가 가지고 축복으로 기도를 해 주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아셔야 될 것은 뭐냐면은요, 이 에서는요, 예, 예, 두 가지 약점이 있죠. 첫째는 뭐냐, 팥죽 한 그릇에 자기의 장자의 명분을 자기 동생 애굽에 팔았다는 것. 두 번째는 바로 전장 이십육 장 삼십사 절 삼십, 삼십오 절 사십육 절인 것처럼 자기 마음대로 예, 헷 족속의 아내를 둘을 얻어가지고 와가지고 이삭과 리브가의 근심거리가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그 약점이 조금 중요한 약점이 두 가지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장자의 그 명분을 갖다 가볍게 여기는 거, 소홀히 여기는 거, 또 자기 결혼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 지 마음대로 그냥 아무나 데려다가 그냥 딱 데려옴으로 인해서 정말 이삭과 리브가에게 고통 줬던 것이죠. 자, 이런 약점이 있어서요. 자, 근데 이제 이삭이 이제 나이가 먹어서 눈이 멀어서 이제 멀어서 이제는 이 에서를 축복하려고 하는 그 가운데 있는데 말이죠. 맨 마지막 말씀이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네게 축복하게 하라. 내가 죽기 전에 내가 내 마음껏 너를 축복하게 하라. 여러분, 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마음, 내 마음껏 너를 축복하게 하라 이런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마음껏 축복하고 싶어하는 그 불같은 마음 있죠. Blessing이요. 뜨거운 blessing 있죠. Hot blessing 있죠. 그것이 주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내가 죽기 전에 너를 마음껏 축복하게 하라. 이 하나님의 마음이 좀 에서에게 이삭을 통해서 전해주는데, 그래서 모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의 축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내 마음껏 너를 축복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알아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삭이 그 저 사십 살에 결혼했어요. 그리고 육십 살에 쌍둥이 에서와 저 뭐야 야곱을 낳습니다. 이십 년 동안 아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기도해가지고 겨우 낳은 것입니다. 그때 태중에서 막 싸웠잖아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이게 무슨 찌된 일인가 기도했더니 어, 내 태중에 한 민족이 두 민족이 있는데 예, 작은 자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했다. 그 말씀을 잃어버린 거예요. 작은 자라는 것은 뭐야? 야곱이야. 큰 자는 에서잖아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긴다는 걸 까먹은 거예요. 그래서 중요성을 까먹은 거야. 그래서 잘 기도하고서 말이죠. 나중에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해가지고 예, 그 어, 야곱을 갖다 불러가지고 축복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까먹었어요. 잊어버린 거야. 누가? 에서가 잊어버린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 뭐야? 에서도 잊어먹었어요. 이삭만 잊어버린 거야. 에서, 이삭이 뭐야? 자기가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갖다가 야곱에게 야 그게 뭐야? 죽겠는데 무슨 필요가 있겠느냐? 빨리 죽겠다. 빨리 야 팥죽이나 가져와. 그래서 죽 먹어버렸잖아요. 그렇게 한 것을 뭐야? 아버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까먹고 뭐야? 에서는 자기가 동생에게 예? 말한 걸 까먹고 약속한 걸 까먹고 맹세하라고 했는데 맹세했거든요. 바로 이런 부분인 것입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 인생에서 저 능력보다 실력보다 예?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져야 돼요. 또 내가 이 세상을 살면서 사람하고 나눈 말에 의해서 두 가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인생이 이루어진다. 내가 이 세상에 입에서 나온 말대로 이루어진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부정적인 말을 하면 안 되죠. 다른 사람한테 부정적인 말은 안 돼. 특별히 자기의 인생을 저주하는 말을 한다. 하, 난 할 수 없습니다. 내 인생은 안 풀릴 것 같습니다. 내 뭐 뭐 좋은 일이 있겠습니까? 뭐 하나님께서 뭐 나를 뭐 어떻게 축복하시겠 이런 말을 하면 그래? 하나님은 그쵸. 우리 입에서 말의 목록을 먹는다고 했잖아요. 말은요 절대로 조심해야 돼요. 말은요 축복의 말을 합니다. 말도 안 되는 믿음의 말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아버지요. 또 여호수아가 저 해야 멈출지어다 한 것처럼 죽은 나사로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죠. 나사로야 나오라. 나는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니 일어나 걸으라.
예, 우리 인간의 머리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축복의 선포 있죠. 내 인생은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식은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믿음의 선포 있잖아요. 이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있잖아요. 삼만 오천오백 가지의 그 약속의 축복의 말씀, 그걸 다 붙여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요, 그 피로 언약한 그 하나님 말씀 반드시 이룰 줄 믿습니다. 내 인생에 이룰 줄 믿습니다. 내 인생에 이룰 줄 믿습니다. 내 가정에, 내 사업에 이룰 줄 믿습니다. 내 자식에 이룰 줄 믿습니다. 우리 부부간에 이룰 줄 믿습니다. 병마야 따라갈지어다. 그러면서 있죠. 그렇게 약속을 다, 하나님의 약속을 딱 붙잡고 살고 또 우리 입에서 긍정적인 말이 나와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오늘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 여러분 반석에서 물이 터지는 역사, 여러분에게 죽은 나사가 살아나는 역사, 앉으며 일어나는 역사, 아멘. 그런 놀라운 기적 역사가 여러분과 저의 인생에서 오늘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